단단한 성에 들어가 있죠. 성을 독차지한.
그 박스가 뭐길래?
들려나왔다. 박스를 차지하려는 두 친구의 싸움.
알았어.
이젠 체급 차이가 좀 나죠. 털 쪄가지고.
안 봐주죠.
길호가 누나 눈치 봤죠. 길호 싫어하는 누나 눈치 봤죠.
뭐야? 나 왜 싫어해?
대호편 누나 눈치 봤죠. 이리와 길호. 길호 이리와. 길호 형한테 와. 거기 들어가지 말고.
그거 찾으려고 지금까지 계속 싸웠는데 들어가지 말라니! 그거 찾으려고 싸웠는데.
똥냥의 아쉬운 눈빛.
저 박스 때문에 싸우죠.
대호가 다 <laughs>
놀랐다.
대호가 덮친 건 처음이야.
응.
길호 쫄았어? <laughs> 등을 보면 안 돼. 길호 쫄았어.